자, 그럼 본격적으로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생태전환 교육의 거대한 물결 속에서 체육관은 무엇을 해야 하는가 라고 제가 중제목을 달았는데, 여기 오신 스님들께서는 생태전환 교육에 대해서 다들 어느 정도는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 생태전환 교육이 우리나라만 특별히 하는 것이 아니라 각 국의 나라에서 이 생태전환 교육을 추진하고 있는데, 사실 우리나라는 생태전환 교육이 굉장히 좀 늦은 편입니다. 다른 선진국 같은 경우는 벌써 십몇 년 전부터 많이 추진을 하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늦어요. 그런데, 어, 우리나라가 늦지만, 어, 늦기 때문에 더 위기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거대한 물결이라고 제가 표현한 이유는 이것은 어떤 거스를 수 없는 어떤 역사적인 흐름 같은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내가 생태전환 교육에 관심이 있고 없고 하고 싶고 안 하고 싶고 할까 말까 이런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이거는 반드시 해내야 된다. 왜 그러냐면 우리 인류가 멸종할지 안 할지는 생태전환 교육이 성공하느냐 못하느냐에 따라 달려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우리가 너무, 어, 디지털 역량이나 에듀테크 그런 기술에만 너무 시-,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것 같아서 좀 살짝 우려스럽습니다. 우리 다음에 발표하실 선생님께서 에듀테크 역량이 굉장히 높으신 분인데, 에듀테크나 디지털 플랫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수단이라고 생각을 해요. 도구. 그래서 진짜 본질은 뭐냐? 본질은 생태전환 교육을 성공시키는 게 본질이에요. 그래서 에듀테크 역량을 잘 활용을 해서 어떻게 하면 생태전환 교육을 우리 체육과에서 다른 교과에 비해서 훨씬 더 앞장서 나가느냐. 그래서 다른 교과가 못하는 것을 우리 체육과가 어떻게 선도해서 생태전환 교육의 실질적인 효과를 내느냐 못 내느냐에 따라서 체육과의 명운이 갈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 선생님들, 많은 선배님들이 많이 나와 계셨는데, 선배님들이 지금까지 해왔던 것이 체육 수업이 시수가 줄어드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열정적으로 열심히 했기 때문에 우리가 체육 수업 시수가 이만큼 그래도 된 거잖아요. 그런데 지금 생태전환 교육을 우리가 관심을 안 가지고 이런 역사적인 흐름에 무관심한 태도로 일관하게 된다면 체육과는 아무리 우리 체육과에서 열심히 하고 잘한다고 하더라도 결국에는 도태될 수밖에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생태전환 교육이 굉장히 중요하고, 제가 밑에 빨간색으로 아주 불편한 진실과 조금 불편한 삶이라고 소제목을 달았는데, 어, 과학 같은 공부를 많이 해보면 점점점 이게 불편해지는 마음이 생겨요. 불안하고. 그런데 그 불편한 마음을 우리가 회피하고 또는 폄훼하고 그러면서 직시하지 않고 다른 쪽으로 편안한 것만 하게 된다면 큰, 진짜 큰 어려움에 닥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뭐 세계적으로 보면 탄소세, 뭐 탄소 국경세, 알이 백, 그리고 뭐 flight shame이라고 해서 비행기 타는 것을 부끄럽게 여기는 그런 흐름이 많이 나타나는데, 다양한 뭐 기업인 기업인대로 교육자들은 교육자대로 다양한 역할들을 하고 있는데, 그 다양한 역할들이나 활동들의 가장 공통점인 뭐냐면 결국에는 우리가 불편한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어, 우리가 산업혁명 이래로 우리 인류가 추구해온 것이 어떻게 하면 인간이 편안한 삶을 살까, 어떻게 하면 좀 더 풍요로운 삶을 살 수 있을까에만 초점을 맞춰서 자연 환경을 무자비하게 파괴했기 때문에 지금 이런 기후 재앙이라는 어, 진짜 인류가 멸종하냐 마느냐 그런 수준의 문제까지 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조금 불편한 삶을 실현하는데 우리 체육과가 가장 앞장서고 잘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어, 이 수업을 준비를 했고요. 어, 발표 순서는 뭐 아까 저기 총장님께서도 말했는데 우리 체육과는 why 이게 너무 부족하다. Why, what, 과학적 사고 이런 게 너무 부족하다고 총장님께서 말씀해 주셨잖아요. 그래서 why, what 이런 거에 대해서 사실 이게 제일 중요한데 발표 시간 때문에 그냥 바로 제가 교과 융합형 싸이클링 수업 한 것에 대해서 어, 선생님들께 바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체육을 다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코스를 만들었어요. A, B, C 코스. 그래서 병천중학교에 입학하게 되면 충남의 의미 있는 역사문화 유적지를 일 학년 때, 이 학년 때, 삼 학년 때 체계적으로 탐방을 하면서 그 탐방하는 과정 속에서 교과 융합이 곁들여져서 학생들이 통섭적 지식, 뭐 창의력 신장 이런 것들을 어, 습득할 수 있도록 하는 수업을 체계화했고, 저 나름대로 병천중학교는 교과융합형 싸이클링 수업을 잘하는 학교다라고 이렇게 브랜드화 시키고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수업한 것에 대해서 바로 말씀을 드리는데, 수업한 영상이 좀 잘 나온 게 있어서 그것을 보시면 선생님들께서 아, 이 친구가, 이 친구가 이런 수업을 했구나 대략적으로 짐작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천안 병천중학교 학생들이 건강한 체력, 친환경적 감수성, 올바른 역사의식이란 슬로건 아래 충남 역사문화탐방 교과연계 자전거 타기 수업을 진행했습니다. 역사와 체육뿐 아니라 국어, 영어, 수학 등 다양한 교과연계 수업의 연장선이었는데요. 살아있는 수업이란 이런 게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드는 그 현장 속으로 함께 가보시죠.
계절의 여왕 오월, 아름다운 자연을 벗삼아 천안 병천중학교 학생들이 우리 지역 역사문화 나들이에 나섰습니다. 충남 체육주간을 맞아 바람직한 여가 스포츠 문화 경험을 위해 자전거를 타고 이동했는데요.
역사 탐방을 위주로 하려고 하고요. 그 사이사이에 교과 융합을 해서 학생들에게 다양한 경험을 심어주기 위해서 이 자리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성장합니다. 초록빛 황홀경에 인증샷이 빠질 수 없죠. 우리 선조들이 자연 속에서 풍류를 즐겼듯 우리나라 시조 문학의 특징을 알아보고 성삼문 선생의 시조를 노래해봅니다.
우리가 음정 틀리지 않고 박자 잘 맞춰서 연습 한번 해봅시다.
네.
알겠죠? 좋아.
이어지는 탐방길에 나선 학생들, 이번에는 충남교육청을 찾았는데요. 김지철 교육감의 환영과 함께 학생들은 이번 탐방에 대한 생각을 나눠보는 시간도 가져봅니다.
이 수업을 통해서 여러분이 생각이 한 뼘 이상 크면 좋겠어요.
학생들은 우리 지역 역사 인물에 대해 미리 공부한 내용을 발표하는 시간도 가져보는데요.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 역사는 오늘을 비춰보고 내일을 내다보는 거울이라고 하는데요. 이어지는 탐방길, 윤봉길 의사 기념관을 찾은 학생들은 대한민국의 독립을 위해 숭고한 희생을 한 윤봉길 의사의 삶과 업적을 돌아보는 시간도 가져봅니다.
우리나라 위인들의 또 역사를 알 수 있어서 인상이 깊었고요. 그리고 또 운동을 할 수 있으니까 몸이 조금 더 건강해진 느낌이 듭니다.
자전거를 타면서 많은 역사들을 알아보고 친구들과 함께 어울려서 되게 소중했고 뜻깊은 기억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원래 이 기후 위기가 얼마나 심각한지를 잘 알아야 되는데 이 부분은 선생님들께서 따로 공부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어떻게 이 수업을 진행했는지 이 추진 배경부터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어, 제가 아까 뭐 한자도 썼는데 개인적으로 뭐 논어, 맹자, 뭐 중용, 대학 이런 것들을 자주 읽습니다. 자주 읽다 보니까 논어에 이인편이라고 위- 위령공편 이런 편이 있는데 여기는 그 공자님 말씀이 담겨져 있는 곳에 일이관지라는 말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일이관지라는 것은 내 도, 나의 철학을 하나로 꿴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내가 제가 이걸 읽으면서 그러면 나만의 철학은 뭔가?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아무 철학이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아, 그럼 나도 뭐 하나를 딱 잡아서 내 철학으로 만들어야겠다 싶어서 생각한 것이 자전거였고, 그 자전거에다가 다양한 주제 같은 거를 결합을 해서 하게 되면 학생들에게 엄청 도움이 많이 되겠다 싶어서 어, 했는데, 그럼 뭘, 뭘 연결해야 되냐 생각을 해보니까 첫 번째로 생태 환경 문제가 제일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이것은 우리 학생들이 살아갈 물질적인 토대와 관련된 거기 때문에 생태 환경 문제를 첫 번째로 꼈고, 두 번째는 역사 문화 문제입니다. 역사 문화 문제는 정신적인 토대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 두 가지를 중심 가치로 삼고 그 사이사이에다가 다양한 교과를 넣으면 어, 학-, 선생님들도 함께 참여할 수 있고 학생들도 참여할 수 있어서 다양한 교육적 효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만약에 이런 수업을 추진한다 하면 우선 그 선생님들이 계신 도교육청에서 추진하고 있는 다양한 사업들을 먼저 파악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 범교과 활동이 가능해지고 점점점 활동 내용이 자연스럽게 풍부해지거든요. 그리고 지금 가장 문제가 되는 게 교육 예산이 감소가 돼서 선생님들, 어, 체육 수업 하시는데 많은 어려움이 있는데 예산을 융통성 있게 사용할 수 있는 효과도 있어서, 어, 도교육청과 추진하는, 추진하고 있는 다양한 사업들과 연계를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부분도 있는데 이제 환경부에서도 자전거를 굉장히 강조하고 있고요. 정치권에서도 이 도로는 기후 위기와 싸우고 있습니다라고 해서 자전거를 타는 사람들에게 어떤, 어, 자부심 같은 걸 느낄 수 있게 해줘요. 그래야지만 자, 자전거를 타는 사람들도 지속해서 자전거를 탈 수 있을 테니까. 그리고 옆에 보면은 부다페스트라고 헝가리에서 자전거에, 자전거를 타야 한다. 그리고 자동차 사용을 억제해야 된다라고 어, 주장하시는 분들이 수만 명이 모여서 이렇게 시민운동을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도, 우리나라에서도 좀 거국적으로 이런 자전거를 타야 하는 그런 시민운동 같은 게 벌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우리 서-, 학생들에게 조금씩 조금씩 교육을 시켜야지만 나중에 이런 일들도 가능해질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뭐 목적은 이게 다섯 가지가 있는데 선생님들께서, 어, 학-, 각 학교 여건에 맞게 다시 목적을 재설정해서 추진하시면 될 것 같고, 뭐 생태환경, 역사, 문화, 교과, 융합 수업 하나로라고 해서 이게 교육 학, 충남 학교 소식지에도 저희가 발표가 되었습니다. 어, 항상 할 때는 안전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보면 뒤에 사이드카가 항상 따라와야 돼요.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까. 그 사이드카를 최소한 카니발 아니면 뭐 스타렉스 일 톤 트럭 이것을 항상, 어, 준비를 해야 되고, 그 차량 뒷면에 이 자석으로 부착할 수 있는 판넬 같은 게 있습니다. 뭐 양보운전을 부탁드린다는 거. 그런 것들을 꼭 부착을 하고 타면 아이들이 훨씬 더 안전하고, 이건 고프로나 내셔널 지오그래픽 같은 bodycam 같은 것을 후방 카메라, 전방 카메라로 만들어서 블랙박스 역할을 해야 돼요. 그래서 뒤에 학생들이 잘 따라오고 있는지 이 카메라랑 제 핸드폰이랑 연결을 해서 학생들 영상 촬영해서 녹화도 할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안전 문제에 있어서 이거를 해야, 어, 해야지만 좀 안심하고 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선생님들 각 학교에 보면 인성조끼 많이들 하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이런 눈에 잘 띄는 유니폼을 착용을 하고 자전거를 타야 되고, 자전거 뒤에 오는 친구들이 앞에 학생 등판을 보면서 뭐 이심전심, 동고동락, 칠전팔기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자전거를 타니까 인성교육 측면에서도 굉장히 효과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이 무전기인데, 무전기를 해야지만 아이들끼리 소통을 하면서 탈 수가 있어요. 이 무전기 없이 그냥 수신호나 복명복창으로만 하게 되면 아이들이 좀 재미가 없어 하건데, 이 무전기를 아이들에게 주어주면은 무슨 자기들이 첩보 요원이 된 것처럼 막 재미있게 서로 소통하면서 타기 때문에 어, 여세 유지가 많이 돼서 아이들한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안전상으로 도움이 많이 됐고요. 그리고 뭐 제가 추진한 코스, A 코스, 뭐 B 코스, C 코스 이렇게 도식화해서 만들었는데, 이 코스 코스마다 제일 중요한 거는 물론 선생님들 학교 여건에 따라 다 다르기 때문에 이건 활동은 내용은 달라질 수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내용은 제 원고에 자세히 잘 적어 놓았으니까 그거 한번 살펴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중요한 거는 생태전환 교육을 어떻게 할 거냐, 이게 제일 중요한 문제잖아요. 아, 그 전에 교과 연계 수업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 체육과가 야외 교육을 나가려고 하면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체육과 수업으로만 블록 타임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교과 연계 수업을 운영을 계획을 짜고 내부 결재를 해놔야지만 시간표 변경이 그닥 없이 일 교시부터 칠 교시까지 바로 나갈 수가 있습니다. 나갈 때 필요한 몇몇 선생님들만 나가고 나머지 선생님들은 교무실에 있을 수도 있어요. 이 활동 내용을 어떻게 작성하느냐에 따라서. 그럼 그 선생님들은 실질적으로 이제 제가 나가서 수업을 하는 거지만 그 선생님들은 교무실에서 자기 업무 보면서 뭐 필요한 상황만 전화 통화로 하면서 수업에 도움을 줄 수가 있으니까 선생님들 차원에서도 좀 많이 좋아들 하시더라고요. 처음에는 이걸 내가 왜 해야 되지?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제가 이공이이 개정 교육과정 총론, 그 다음에 각론, 그 다음에 뭐 장소 기반 교육이라는 이런 뭐 교육학적인 지식들 이런 것들을 소개하고, 그 다음에 선생님들도 편하게 수업할 수가 있다, 이런 문제들을 잘 설득을 하니까 선생님들이 오히려 더 적극적으로 참여를 많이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집에, 아, 학교의 교실에서만 뭐 환경이 중요하다, 환경을 소중하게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는 아이들이 환경이 진짜 소중하고 아름다운지 잘 몰라요. 그래서 장소 교육 기반이라는 게 보면 그 장소 그 자체가 갖는 교육적 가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토대로 해서 아이들이랑 직접 나가는 겁니다. 자연 환경으로 나가서 거기서 아이들과 함께 자연을 느끼면서 환경의 소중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야 되고, 뭐 나무, 나무 심는 것도 굉장히 소중한 활동이기 때문에 나무에 대해서도 공부를 많이 해서 아이들한테 나무가 얼마나 중요한지 이런 것들도 잘 가르쳐주고, 그다음에 중요한 거는 이게 쓰레기 문제가 사실 제일 중요하잖아요. 아이들한테 쓰레기 버리지 말아라, 쓰레기가 엄청 많이 생산된다 라고 암만 뭐 유튜브를 보여주고 사진을 보여줘도 아이들이 잘 몰라요. 그래서 직접 이 쓰레기 더미가 있는 곳에 가서 냄새도 맡아보고, 그 다음에 직접 쓰레기를 수거도 해보고, 이런 활동들을 해야지만, 그런 오감을 자극해야지만 아이들의 마음이 조금씩 조금씩 움직여서 환경을 보호하는 쪽으로 태도가 많이 바뀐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많이 바뀌고 있고요. 이건 뭐 자전거 가르치는 장면들인데 넘어가도록 하고요. 그리고 또 제가 또 드리고 싶은 말은 교과 융합 수업을 할 때 최대한 좀 음악 선생님들과 함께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도 잘 몰랐는데 아이들이 노래를 부르면서 진짜 많이 몰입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체육만 가지고 하지 말고 음악 선생님들과 함께 하면은 아이들이 그런 청각적인 것에 굉장히 민감해서 엄청 교육적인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갈 때마다 뭐 이게 삼일절 노래도 부르고 뭐, 뭐 만세 삼창도 하고요. 또 이건 뭐 종, 통일의 종인데 통일의 종도 이런 종소리 같은 기, 기억이 제일 많이 남는다고 그래요. 애들은 뭐 통일이 해야 된다 이런 지식적인 교육보다 내가 통일의 종을 타종했다, 그 종소리가 귀에 맴돈다, 이런 얘기들 많이 하기 때문에 아, 청각적인 그런 자극이 많이 필요하구나 하구나 이런 것들 많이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건 뭐 성삼문 선생의 시조에 곡을 붙여서 아이들이랑 같이 노래를 불렀던 장면인데 아까 나왔던 것들입니다. 그리고 또 요리, 요즘 학생들이 요리에 많이 관심이 있어가지고 요리를 실제로 해보는 겁니다. 이것은 이제 윤봉길 의사 기념관을 간다고 했을 때 아이들이 윤봉길 의사님께 뭔가 좀 해드리고 싶다라는 생각을, 아, 이야기를 많이 했어요. 그러면 뭘 해드릴까 하니까 아이들이 윤봉길 의사는 도시락 폭탄이 제일 유명하니까 우리가 도시락을 만들어드리면 어떻겠냐. 그래서 아, 그럼 무슨 도시락을 만들까 하니까 아이들이 윤봉길 의사는 자기 목숨보다 우리 조국의 독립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신 분이니까 이런 조국을 상징하는 태극기를 만들어서 좀 대접해드리면 좋겠다. 이렇게 해서 아이들이 다 스스로 아이들이 생각해낸 아이들이 아이디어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만든 과정들을 교육감님한테 만났을 때 이렇게 인화를 해서 교육감님께 보여드리니까 교육감님 굉장히 좋아하셨고 기특해 하셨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교육, 이 교육청을 좀 교육청과 함께하는 좀 수업을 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각 학교에서 수업하는 것들이 물론 교육청 다 아시고 계시겠지만 교육청과 함께 예, 하게 되면은 그 파급 효과가 엄청난 것 같습니다. 아이들도 교육청을 가봤다, 교육감님과 만나봤다 라는 게 엄청나게 기억이 많이 남거든요. 그리고 교육청에서도 아, 체육과가 진짜 이렇게 많은 노력을 하고 있구나 라는 걸 어필을 할 수 있으니까 교육청과 함께하는 수업을 좀 만들어 보는 게 어떤가 싶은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가는 길에 메타세콰이어 길이라고 있는데 굉장히 아름다운 길이에요. 여기 가서도 학생들이랑 같이 자전거를 타면서 정말 소, 소중한 추억을 많이 가졌습니다. 지수야, 여기 봐! 그래서 이, 이런 하여튼 자연과 함께 할 수 있는 수업을 우리 체육과에서 잘 조직을 해서 아이들에게 좀 자연 친화적인 감수성을 키워줄 수 있도록 하는 수업이 저는 진짜 소중한 수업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지금 체육과에서 보면은 이 생태 전환 체육 교육이나 뭐 생태형 스포츠에 대해서 연구가 거의 안 되어 있거든요. 다른 교과 보면은 지금 논문이 뭐 열 몇 개도 나와 있는데 지금 체육과는 사실상 이 공주대학교 김원정 교수가 논문 발표한 이 두 가지가 거의 끝이고 좀 연계되어 있는 게 서울대학교 이옥순 교수님, 그다음에 서울교대 박상봉 교수님 논문, 이 네 가지가 사실 전부입니다. 그래서 제가 수업한 것도 이 논문들을 보고 참고를 했지만 굉장히 부족해요. 지금 우리는 지금 시작 단계라고 생각을 하고 굉장히 제가 수업한 것도 초보적인 수준에서 수업을 한 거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제 수업을 좀 보시고 조금이라도 자극을 받아서 각 선생님들 교실, 학교에 가서 저보다 훨씬 더 뛰어난 그런 생태형 스포츠 수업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발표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